자, 삼 교시입니다. 교재를 보니까 교재가 참 잘 나왔죠. 우리 선생님들 그 색깔로 이렇게 표시가 된 부분이 있는데요. 그 색깔이 된 부분을 갖다가 자주 이렇게 눈으로 확인해 놓으시면은요, 시험에 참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교재를 갖다가 보실 때 굉장히 해커스에서 예, 신경을 갖다가 굉장히 많이 써서 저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노력을 갖다가 기울인 교재입니다. 그래서 색깔로 표시가 된 부분은 우리 선생님들이 눈으로 확인을 하실 때 굉장히 편함이 있기 때문에 자주 보시면 돼요. 자, 이십팔 쪽에 보시면은요, 미음번에 보시면 판례가 인정한 관습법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관습법에 관련된 거, 법원에 관련된 거 우리 선생님들이 정확하게 정리를 했다 다 잘 하셔야 돼요. 사회 일반인들이 생활을 통해서 만든 관습법은요, 만들어져 있지만 세상에 드러나 있지는 않다. 그래서 판결을 통해서 확인을 해줘야 된다. 판결을 통해서 확인되지 않으면 관습법이라고 부르질 않습니다. 그러면 판결을 통해서 확인된 관습법은 언제 만들어졌다 그랬어요? 관행이 시작한 때요? 아니면 법적 확신을 얻었을 때요? 법적 확신을 얻었을 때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판결을 통해서 관습법으로 인정된 것은 어떤 게 있느냐? 판례를 통해서 확인된 관습법상의 제도는 모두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래서 판례를 통해서 판례가 인정해준 관습법 또는 관습법상의 제도라고 하는 것은요, 모두 다섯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 그래서 이건 쓰는 게 아니고 골라만 내면 되기 때문에 양관사 명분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양관사라고 하는 절의 주지가 있는데 명분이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양이라고 하는 것은요, 동산 양도 담보를 말하는 거예요. 동산 양도 담보. 그래서 부동산이 아닙니다. 그래서 동산이라고 하는 물건의 소유권을 갖다가 넘겨주고 돈 빌려 쓰는 제도입니다. 이러한 것들은요, 동산이라고 하는 물건의 소유권을 갖다가 넘겨주고 돈 빌리는 것도 우리가 인정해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러한 제도는 민법전 글자로 된 조문이 없습니다. 부동산 양도담보는요, 부동산 소유권을 갖다가 넘겨주고 돈 빌려 쓰는 제도예요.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요 건물을 갖다가 을이라고 하는 요 사람한테요, 삼억 원 빌려줘, 삼억 원 빌려줘 이렇게 하는데요. 이때 삼억을 갖다 이렇게 빌려주면서 저당권을 갖다가 설정을 해서 돈 못 갚으면 경매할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저당권 너무 복잡하고 절차가 예, 까다로우니까 차라리 돈을 못 갚으면 소유권을 넘겨줘. 그래서 소유권 넘겨주는 형식으로 돈 빌려 쓰는 걸 부동산 양도담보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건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 그래서 가등기 담보법이라고 하는 성문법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동산 양도담보는 관습법에 있는 것이 아니고 글자로 된 법이 이미 만들어졌어요. 글자로 된 법이 있으니까 이거는 관습법상의 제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부동산 양도담보가 아니고요, 부동산 소유권을 갖다가 넘겨주고 돈 빌려 쓰는 부동산 양도담보가 아니고 동산 양도담보를 말하는 거예요. 카메라를 갖다가 소유권 넘겨줄 테니까 돈 빌려주세요. 돈을 못 갚으면 카메라 소유권 가져가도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죠. 이런 걸 갖다가 우리는 동산 양도담보란 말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관이죠. 관이라고 하는 것은요, 관습법상의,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을 말하는 거예요. 법정지상권. 관습법이라고 하는 법으로서 인정되는 지상권이죠. 지상권은 뭐라 그랬어요? 예, 토지가 없는 사람이 토지 위에 있는 지상의 물건을 소유할 목적으로 다른 사람 타인 소유를, 어, 타인 소유 토지를 빌려 쓰는 걸 갖다가 지상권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따라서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요, 어떠한 경우냐? 자, 갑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예, 동일인이죠. 동일인이 토지도 가지고 있고 건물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동일인이 동일인이 토지도 소유하고 있고 건물도 소유하고 있어 둘 다 가지고 있는데요. 매매 기타 원인에 의해서 사고 팔았거나 기타 원인, 그래서 증여라든가 그 다음에요 경매 이런 것들이요. 사고 파는 매매라든가 기타 원인에 의해서 당사자가 철거한다는 건물 철거 특약이 없는 상태에서 건물을 취득한 건물 취득자, 건물 취득자 을에게, 을에게 건물을 갖다가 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토지를 갖다가 빌려준다는 권리를, 이걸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 그래요. 자, 갑이라고 하는 사람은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토지 등기부가 따로 있고 건물 등기부가 따로 있으니까 우리 대한민국에서는요, 토지와 건물은 전혀 별개의 독립된 물건입니다. 따라서 토지만 팔 수도 있고 건물만 팔 수도 있고 둘 다 한꺼번에 살 수도 있어요. 보통은 둘 다 사겠죠. 그러나 이때 땅이 굉장히 넓고 건물이 한 구탱이 있다고 하면 건물만 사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갑이라고 하는 동일인이 토지와 건물을 갖다가 동시에 갖고 있다가 매매 기타 원인에 의해서 을이 철거한다는 특약이 없이 을이 건물을 갖다가 소유권을 취득한 거예요. 자, 을이 건물을 샀습니다. 그랬더니 갑이라고 한 사람이 그 다음날 전화해가지고 나는 건물 팔았습니다. 네, 건물 샀습니다. 왜 그러신가요? 건물을 갖다가 팔았지 땅 빌려준다는 얘기가 없었으니까 건물 들고 가세요. 이렇게 갑이 주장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을이라고 한 사람은요, 달팽이가 아니니까 그 건물에다 등에다가 메고 그 다음에 등에다가 지고 다닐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에는요, 당사자 사이에서 건물을 갖다 취득한 사람한테 토지를 갖다 빌려준다는 당사자의 약정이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당연히 철거한다는 특약이 없고 건물을 갖다 들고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이러한 경우에는 관습법으로서 당연히 토지를 빌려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판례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요, 동일인 갑이 토지와 건물을 갖다 가지고 있다가 매매 기타 원인에 의해서 건물 취득자가 건물을 철거한다는 특약이 없을 때 건물을 갖다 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건물을 갖다가 사용할 수 있도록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해 준다. 근데요, 이걸 갖다가요, 당사자가요, 당연히 관습법으로서 토지를 갖다 빌려 쓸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이걸 토지 임대차를 갖다 체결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 땅이 아니니까 토지를 갖다 빌려주시게 되면 토지 사용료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갑과 을이 계약을 하게 되면 그때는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을 포기한 걸로 본다는 게 판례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건물을 갖다 취득한 사람이 그 건물을 갖다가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수익을 갖다 하기 위해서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요.
이걸 갖다가 토지 사용료 임대차를 다 체결을 하게 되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지, 그 다음날 와가지고 아 그거 임대차 계약을 딱 하기 전에 이미 법으로서 인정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그거 모르고 임대차 했으니까 임대차 없는 걸로 하고 그냥 빌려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요, 별도의 특약에 의해서 포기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실혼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사실혼. 자, 우리 선생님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사실혼이라고 하는 것은 정상적인 혼인관계입니까? 아니면은 내연관계를 말하는 겁니까? 정상적인 제도입니다. 사회질서에 위반하지 않아야 되고 헌법적 정당성을 다 가지고 있어야지만 관습법으로 인정이 된다 그랬어요. 따라서 사실혼이라고 하는 것은 내연관계도 아니고 불륜도 아니에요. 이건 정상적인 혼인을 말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혼인인데, 그래서 부부로서 아내와 남편으로서의 지위는 다 갖고 있는데요. 딱 하나가 없어요. 뭐가 없냐? 혼인신고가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혼인신고가 없는 거. 그러니까 혼인신고가 없이 정상적으로 생활하는 걸 갖다가 우리가 사실혼이라고 하고, 이러한 것들은요, 부부로서의 관계를 갖다 맺고 있으니까 혼인신고가 없다고 하더라도 일정한 부분에 있어서는 부부로서 효력을 인정해 준다는 얘기죠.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갑이라고 하는 남성분이 있고 을이라고 하는 여성분이 있는데요. 혼인을 했습니다. 근데 혼인신고를 했다가 바쁘다 보니까 차일피일 미루고 있어요. 육 개월쯤 지났는데 바빠가지고 혼인신고를 했다가 못했습니다. 근데 회사에 출장을 갔다 갔다 온 도중에 교통사고로 이분이 돌아가시게 되면 이때는 어떻게 돼요? 혼인신고가 없으니까 사실혼 관계에 있다고 하더라도 가족관계 등록부에 아내라든가 남편이라든가 공개적으로 표시가 없어요. 표시가 없으니까 이때는 어떻게 돼요? 상속을 못 받습니다. 상속을 못 받는데요. 마침 돌아가시고 나서 한 육 개월쯤 있다가 임신 중에 있었던 태아를 갖다가 출생을 했다가 해서 병이라고 하는 요 자녀가 출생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자녀는 상속을 받느냐? 얘는 상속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왜 받느냐? 디엔에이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인지청구권이라고 하는 권리를 행사를 해가지고 그분이 내 아버지가 맞습니다. 디엔에이 유전자를 갖다 감식을 해가지고 친자 확인을 했다 받으면 당연히 자녀니까 상속을 갖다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배우자는요, 예, 남남이죠. 디엔에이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어떻게 되느냐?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는 혼인신고가 없으니까 타 배우자가 돌아가시게 되면, 타방 배우자가 돌아가시면 요 남겨진 잔존 배우자는요, 남겨진 배우자는 상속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항상 자녀분을 갖다가 만약에 출가를 갖다 시키신다 그러면 혼인식을 갖다 하기 전에 신고를 갖다가 먼저 하고 혼인을 갖다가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게 이제 법을 갖다가 제대로 알고 한다는 얘기죠. 왜? 비극적인 사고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현대는 불확실한 시대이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후배도요, 혼인을 갖다가 하고 결혼식을 갖다가 해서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일주일 만에 친가에 인사를 갖다가 하고 올라오다가 교통사고로 신랑과 신부가 한 달 차이로 둘 다 사망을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걸 갖다가 나중에 복잡하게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게 아니고, 이러한 사실혼 관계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득이하게 신고를 갖다가 못 해가지고 부부 사이를 갖다 이렇게 인정받는 제도지만 여러 가지 법적 문제가 불, 예, 법적 문제가 이렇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가급적이면 혼인을 했다가 하기 전에, 그래서 결혼식 날짜를 딱 받았다 그러면 그 전에 부부로서의 혼인신고를 갖다가 맞춰 놓고 하는 것이 법적 문제를 갖다가 그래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혼인 그 날짜를 딱 잡아놓고 헤어질겠다 걱정을 해가지고 신고를 또 나중에 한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사실혼이라고 하는 것은요, 정상적인 배우자 관계가 있는데 혼인신고가 없는 경우를 갖다가 말한다. 그래서 요건 하나 사례를 딱 기억을 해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남편분이 있고 아내분이 있는데 신고를 했다가 안 했다. 근데 신고가 없는 상태에서 돌아가시게 되면 아내가 됐든 남편이 됐든 그 배우자의 재산은 상속받지 못한다. 디엔에이 확인할 수 없으니까. 그러나 자녀가 이렇게 출생을 하게 되면 내 아버지가 맞습니다. 내 어머니가 맞습니다. 혈연관계를 딱 확인해가지고 인지 청구를 했다 행사를 해가지고 친자를 했다 확인했을 때는 재산을 갖다가 상속을 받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요, 명인 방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명인 방법. 이 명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 겉으로 드러내놓고, 그래서 밝을 명자요, 인정을 했다 받는 건데요, 드러내놓고 소유권을 했다가 인정받는 걸 갖다가 명인 방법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예, 공시를 갖다가 해주는 거죠. 예를 들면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임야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빈 땅이 있습니다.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장님 그 빈 땅에다가 빌려만 주시면 제가 나무를 갖다가 좀 심겠습니다 해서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럼 이때 두 사람 사이에서는요, 요 수목을 갖다가 소유할 목적으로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땅을 빌려준 거죠. 자, 그랬는데 이때 요 을이라고 하는 사람과 갑이라고 하는 사람은 두 사람 사이에서는 계약을 갖다가 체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토지를 딱 빌려 쓰는 거니까 임야의 소유자는 갑이고 요 수목의 소유자는 당사자 사이에서는 을이 되는 거죠. 근데요, 제삼자 입장에서 볼 때는 요 나무의 소유자가 을이라는 걸 갖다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때 갑이라고 한 사람이 요 토지를 갖다가 매매를 합니다. 토지를 갖다 이렇게 매매를 하게 되면 별도의 소유권 표시가 없으니까 이 수목의, 어, 수목이라든가 수목의 집단은요, 요거는 별도의 표시가 없으면 매수인이 전부 다 취득하는 거예요. 매수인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건 내 거니까 손대지 마세요라고 이 사람이 스스로 이름표 붙이는 게 있죠. 그걸 갖다가 우리는 명인 방법이라는 말을 쓴 거예요. 그래서 내 거니까 손대지 마세요. 이름표 붙이는 걸 표찰. 그 다음에요, 나무는 나쁘겠지만, 나무는 나쁘겠지만 요걸 갖다가 사정없이 깎아가지고 내 거야 라고 글자를 써놓은 게 있죠. 요게 묵서. 그 다음에요, 하나하나 하는 건 너무 힘드니까 전체를 갖다가 울타리를 갖다 쳐놓고 을 소유, 을 소유. 요렇게 소유권을 갖다가 표시하는 걸 갖다가 우리는 명인 방법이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이 명인 방법은요, 소유권을 갖다가 주장하는 사람이 스스로 자유롭게 표시하는 거니까 별도의 등기 등록 대장이 없어요. 등기 등록 대장이 없으니까 이러한 것들은 저당권을 갖다가 설정할 수는 없죠. 그래서 저당권의 객체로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유권을 갖다가 주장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소유권을 갖다가 넘겨주고 돈 빌려 쓰는 양도담보는 가능하지만 명인 방법에 의한 것은 당사자가 자유롭게 표시한 거니까 등기 등록 대장이 없어서 저당권을 갖다가 표시할 수는 없다. 그래서 저당권 담보로 제공 못하는 거죠. 자, 그래서 명인 방법은 뭐예요?
그냥 드러내놓고 이름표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책에다가요, 교과서를 갖다가 받았을 때 이천십육 년도 시험 대비 해가지고 김길동 이렇게 써놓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 거니까 손대지 마 이렇게 한다는 거죠. 또 교복에 보게 되면 이름표 붙이죠. 또 군복에 보게 되면 이름표 붙이죠. 이게 다 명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그 이름을 갖다가 붙여가지고 소유권을 갖다가 별도로 표시하는 거, 이걸 갖다가 명인 방법이라고 한다. 이러한 것들은요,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 비 맞으면 어떻게 돼요? 또 눈 맞으면 이게 전부 다 흔적이 사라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표시가 사라지게 되면 다시 명인 방법을 갖다가 갖춰야 됩니다. 명인 방법 한 번 했다고 해가지고 영구불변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명인 방법을 갖추지 못하면 토지에 붙어있는 토지의 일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에는 매수인이 전부 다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이걸 갖다가 방지할 목적으로 땅은 갑 것이지만 나무는 내 거야. 내 거니까 손대지 마. 이렇게 을이라고 한 사람이 자신의 소유권을 갖다가 드러내놓고 표시하는 걸 갖다가 우리는 명인 방법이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요, 분묘기지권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이 분묘죠. 분묘라고 하는 것은 산소를 말하는 거예요. 산소를 갖다가 기초라고 하는, 기초를 갖다가 하고 있는 그 땅을 갖다가 빌려 쓸 수 있는 권리를 갖다가 분묘기지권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임야가 있습니다. 임야가 있는데요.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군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셔가지고 여기다가 묘자리를 씁니다. 묘자리를 딱 쓰는데요. 사장님 그 땅을 딱 빌려주시면 거기가 명당이니까 묘자리로 쓰겠습니다. 빌려줄 거야 안 빌려줄 거야? 명당이면 우리가 쓰지 안 빌려줍니다. 그래서 계약을 통해 가지고 거의 빌려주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또 토지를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내 땅에다가 다른 사람이 묘자리를 딱 만들어가지고 밤마다 이상한 것이 돌아다니고 있다, 하얀 게 돌아다니다, 기분 안 좋겠죠. 그러니까 거의 안 빌려줘요. 안 빌려주니까 어떻게 돼요? 몰래 묘자리 쓰는 거죠. 그래서 갑이라고 한 사람이 서울에 살고 있는데 땅은 부산에 있다, 또는 영천에 있다, 저기 정읍에 있다, 이렇게 되면은요, 거기 매일 가서 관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갑이라고 한 사람이 분명히 토지의 소유자인데 을이라고 한 사람이 와서 여기 무단으로 묘자리 만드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무단으로 만들게 되면 이때는 요 산소의 소유자는 을이라고 하는 요 사람이 산소의 소유자니까 남의 물건이죠. 남의 물건이니까 이걸 다가 함부로 내 땅에다가 누가 여기다가 묘자리 만들었어, 기분 나빠 해가지고 파버리는 것은 형사 처벌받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어떻게 되냐, 요 연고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서 분묘 개장 공고를 갖다가 하고, 이장이죠. 이걸 갖다가 하고 그 다음에 나타나지 않으면 그때 이걸 갖다 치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타인 소유 토지에다가 무단으로 산소를 만들거나 또는 계약을 통해서 만들거나 이렇게 타인 소유 토지에다가 산소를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요 분묘, 산소가 기초하고 있는, 기초가 되고 있는 요 주변 땅을 들락날락하면서 성묘를 하고 벌초를 하고 관리할 수 있는 권리를 분묘 기지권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십 년 이상 평온 공연하게, 자, 그래서 이십 년 이상 평화로운 방법으로 그 다음에요, 숨기지 않고 드러내놓는 거죠. 공연은요, 드러내놓는 걸 공연이라는 말을 씁니다. 대학로에 가서 공연을 한다 그러면 남한테 다 보여주는 거잖아요. 평화로운 방법으로 드러내놓고 요것을 갖다가 관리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요 산소가 존재할 때까지 들락날락하면서 빌려 쓸 수 있는 권리를 분묘 기지권이라고 하는 것이지, 요 산소가 가지고 있는 기초의 땅을 소유권을 취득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토지를 갖다가 빌려 쓸 수 있는 권리가 인정이 된다. 요 다섯 가지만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판례를 통해서 확인된 관습법상의 제도는 지금 보신 것처럼 양관사 명분이라고 하는 거 다섯 가지만 인정이 되고, 양관사 명분이 아닌 건 전부 다 부정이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 보시게 되면 자, 사실상의 소유권이라든가 온천권이라든가 개인 사도 통행권이라든가 근린공원 이용권과 같은 거, 이러한 것들은 양관사 명분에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 판례가 확인해준 관습법상의 제도가 아닙니다. 내 땅에 온천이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온천을 딱 개발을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주변 토지에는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내가 발견한 온천수를 딱 자기 땅에서 또 끌어다 씁니다. 병도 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에 이용했던 온천수가 줄어들겠죠. 이랬을 때는 내가 먼저 개발을 했으니까 온천수는 나만 써야 됩니다. 이런 권리 인정할 수 있냐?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온천수라든가 지하수라든가 이러한 것들은요, 토지의 구성 부분이기 때문에 별개의 독립된 권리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개인도로 통행하는 거 역시 별도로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근린공원 이용권이라고 하는 건요, 아파트 주변 산책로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아파트 주변에 보게 되면 산책로가 있는데요, 이걸 갖다가 다른 사람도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열심히 먹고 술도 퍼먹고 담배도 피고 거기다가 침도 뱉고 그 다음에 개를 갖다 끌고 다니면서 지저분하게 되면 그 지역에 있는 그 주변 아파트 주민들이 굉장히 힘들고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막아놓고 우리만 다니겠습니다라고 권리를 주장할 수 있냐, 그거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양관사 명분을 갖다가 제외한 것은 판례가 인정하는 관습법상의 제도가 아니다. 양관사 명분만 기억하시면 돼요. 양관사 명분.